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여호와의 회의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은 열왕기상 이십이 장 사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 제가 받들어 읽습니다. 여호사밧이 이스라엘의 왕과 더불어 화평하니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누구와 함께 하느냐입니다. 함께 하는 것은 좋은 것입니다. 혼자 있는 것보다 함께 하면 외롭지 않습니다. 함께 하면 힘든 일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함께 할 때 누구와 함께 하느냐가 중요합니다. 마음에 맞지 않는 사람과 함께 하면 더 힘이 들죠. 비전이 맞지 않는 사람과 함께 하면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사십삼 절 말씀을 봅니다. 여호사밧이 그의 아버지 아사의 모든 길로 행하며 돌이키지 아니하고 여호와 앞에서 정직히 행하였으나. 여호사밧은 경건한 왕입니다. 아버지 아사처럼 다윗의 길을 걸었습니다. 여호와 앞에 정직하게 행합니다. 아버지 아사 때에 남색하는 자는 없애지 못했는데 여호사밧은 이들을 유다 땅에서 쫓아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땅으로 회복시킵니다. 이처럼 경건했던 왕이 사람을 잘못 만납니다. 잘못된 만남으로 그의 인생이 위험 속으로 빠져듭니다. 여호사밧의 나라에 먹구름이 들여옵니다. 사십사 절, 누구와 도대체 만났습니까? 여호사밧이 이스라엘의 왕과 더불어 화평하니라. 여호사밧이 이스라엘 왕 아합과 함께합니다. 아합은 하나님을 떠나는 왕입니다. 자기 왕국의 주인을 바알로 세웁니다. 아합은 아내 이세벨과 함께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제거합니다. 북왕국에서 더 이상 하나님의 선지자가 활동하지 못합니다. 강력한 선지자 엘리야도 아합과 이스라엘 앞에서 흔들립니다. 여호사밧은 이상주의자였던 것 같습니다. 북왕국을 보면서 비록 나라는 나뉘어졌지만 같은 민족이라는 생각이 강했던 것 같습니다. 신앙보다는 혈통을 더 중시하는 것 같습니다. 같은 민족으로 무엇인가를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한 민족으로 하나 되기 위해서 결혼 동맹을 맺습니다. 여호사밧의 아들과 아합의 딸이 결혼합니다. 아합의 딸 아달랴가 남유다의 왕비가 됩니다. 여호사밧이 함께 할 수 없는 사람들과 함께 하면서 남유다는 심각한 위험에 들어갑니다. 아합과 함께 전쟁에 나갔다가 여호사밧은 죽을 뻔합니다. 아합의 딸 아달랴는 자기 아들 아하시야가 죽자 유다 왕국의 손자들을 다 죽여버립니다. 남유다 왕국을 바알의 왕국으로 바꾸어버립니다. 어린 요아스 하나만 극적으로 살아남습니다. 혈통이 같은 민족인 것만으로 하나 되지 못합니다. 다른 신앙을 가지면 함께하지 못합니다. 아달랴처럼 자신의 핏줄도 죽여버립니다. 아합과 이세벨처럼 같은 민족을 죽여버립니다. 사십팔 절을 볼까요? 여호사밧이 다시스의 선박을 제조하고 오빌로 금을 구하러 보내려 하였더니 그 배가 에시온 게벨에서 파손하였으므로 가지 못하게 되매. 아합이 죽은 후에 여호사밧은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와 함께합니다. 두 왕은 함께 배를 만들어서 다시스 무역을 할 계획을 세웁니다. 에시온 게벨에서 함께 배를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만든 배를 하나님께서 깨뜨려 버리십니다. 여호사밧은 북왕국과 함께 하려고 아주 애를 썼던 사람입니다. 나누어진 한 민족인 아합과 함께 하려고 했습니다. 한 민족에 대한 집착이 하나님의 뜻을 넘어버렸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께서는 이들의 함께함을 허물어 버리셨습니다. 함께함은 사람의 선한 뜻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영과 영이 통하고 신앙과 신앙이 연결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야 합니다. 함께함의 축복은 같은 영이 되어야 합니다. 같은 신앙으로 가야 합니다. 그럴 때에 겉으로뿐 아니라 마음이 하나가 됩니다. 함께함은 좋은 것을 넘어 축복이 되어야 합니다. 축복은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십니다. 나의 함께함에 하나님의 손길이 함께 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함께하는 사람들과 어떻게 축복을 만들어 가겠습니까? 이것이 오늘 여호와의 회의에서 주신 말씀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함께함의 축복을 누리는 그러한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